그래서 바로 땅 합시다, 이거. 됐나? 이걸로 또 모니터링해서 네이버로 하겠습니다.
네.
네, 한 1분 있다가 바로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하고요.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하고요. 어우, 좋네요.
잘 나오네요.
네, 좋습니다.
벌써 7분이나 들어오셨어요.
아, 네, 반갑습니다. 곧 시작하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네.
잠시만요. 알람이 네. 여기 있다. 됐다. 자, 아이고, 소리를 끄고. 여기 있다. 됐다. 자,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트렌드잇의 새로운 상품, 또 특가 상품 소개하러 나온 트렌드잇 대표 김시온.
임주희 MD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름을 맞아서 또 곧 있을 장마철을 맞아서 신발, 아쿠아 슈즈랑 장화를 준비했어요.
네. 네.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인사 먼저 하고, 예, 가격 소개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한 명 지금 입장 중이시고요.
네.
예, 이제 곧 10명이 돼가고 있어요.
네.
10명이 딱 들어오면은 저희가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 카카오 라이브 쇼핑에서 보시던 분들도 혹시 들어오신 분들도 있으시면, 예, 반응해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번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우, 네, 그러면 네, 좋습니다.
그럼 먼저 가격 소개부터 먼저 드릴까요? 저희가 이 아쿠아, 어머머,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네.
저희가 이 아쿠아 슈즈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8,900원 가장 저렴한 가격이죠. 저희가 또 이제 협의해가지고 이번 라이브 특가 8,900원에 단품 가져왔고요.
네.
그리고 또 1+1으로도 가격을 가져오긴 했었는데, 저희가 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이제 500개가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등록이 안 된다고 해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아쉽게도 네이버에는 그 1+1 상품 코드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또 소개해드리자면 요 크땡스 같은 요 아쿠아 슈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1,300원 행사가로 가져왔고요.
네. 네.
그리고 이 되게 여성스러운 이 미들 레인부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3,300원으로 행사가 가져와 왔습니다.
네, 가격이 너무 좋아요.
네.
네, 디자인은 정말 비슷한데 다 이제 편안하고,
네.
가격도 좋고, 네, 그래서 브랜드 상품도 좋지만서도, 네, 요런 거는 두세 개 해서 편안하게 계곡 놀러 가거나 이제 바닷가 놀러 가거나 하실 때 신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네. 네.
네, 여러 개 장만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요 아쿠아 슈즈부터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자면, 네, 이제 노란색 컬러부터 검정 컬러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사이즈별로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네. 네. 요 옐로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가장 작은 36호 사이즈로 가져왔고요. 220에서 230 정도 신으시는 분들한테 적당하실 사이즈예요.
네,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와서 조금 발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좀 너무 타이트하게 신으시는 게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큰 사이즈로 하셔도 되시고, 물속에 들어가면은 그래도 이게 좀 이렇게 부풀어서 그렇게 또 많이 아프진 않거든요. 그래서 딱 맞게 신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로 주문해 주시면 되십니다.
네. 네. 벌써 16분 정도 들어와 주셨는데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채팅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이제 그거 보고 응답도 해드리고 또 이따가 있을 퀴즈 이벤트에도 이렇게 달아주시면 정말 좋으니까요.
네.
네.
네. 반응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힘을 얻고, 예, 더 퀴즈랑 상품이 더 많이 많이 <laughs> 나갈 수 있으니까요.
많이 달아주시면. 네.
참고해주시고 호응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3명이 지금 또 동시에 입장 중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 아쿠아 슈즈 같은 경우에는 이건 언제 신는 거지 싶으실 수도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구매하실 텐데 그냥 딱 보시고 저건 뭐지?
네.
양말인가? <laughs> 싶으신 분들도 혹시 있을 수 있을 텐데 바닷가나 계곡이나 수영장 놀러 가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런 신발을 신기에는 또 불편하고 애매하고, 그렇다고 그냥 맨발로 가자니 발이 혹시 다칠 수도 있고 또 이제 이렇게 굳은 살이 배길 수도 있고 하잖아요.
네.
그러신 분들 조금 편안하게 이제 좀 무겁지도 않고 가벼우면서 물속에서도 신으실 수 있는 슈즈입니다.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좀 많이 신으시는 분들은 이제 바닷가나 한강이나 이런 데서 액티비티 하시는 분들 많이들 신으세요. 그래서 서핑, 윈드서핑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쓰시는 신발입니다.
네.
신발? <laughs> 네, 아쿠아 슈즈입니다.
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네.
옆에서 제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구부리고 있었는데요. 여기 이제 밑판이 좀 이물질을 막아주기 위해서 좀 단단한 밑판이긴 하지만, 그렇지만 저희가 이 유연성이 있는 고무 소재로 저희가 되어 있는 슈즈를 가져온 거라서 되게 유연해요.
네.
유연해가지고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간편하게 보관도 가능해요.
네. 네.
이게 고무로 돼 있는데 굉장히 유연합니다.
이렇게 후루루루 말립니다.
네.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어디 놀러 가실 때 그냥 구겨서 가져가셔도 이제 신으실 때 그냥 이렇게 펴서 신으시면 되세요.
네.
네. 뭐 변형되거나 뭐 이게 뭐 부서지거나 뭐 그럴 일이 없습니다.
아, 네, 그런 건 전혀 없으니까요.
네. 그리고 컬러가 너무 예뻐요.
맞아요.
컬러가 그죠 그죠. 노란색도 너무 예쁘고
특히 옐로우랑 민트가 실제 색감이 엄청 이쁜 것 같아요.
맞아요. 핑크도 쨍한 핑크거든요. 이런 색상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진짜 코랄빛의 핑크? 이런 느낌이에요.
네. 요게 색상이 너무 예뻐서 요즘에는 어디 놀러 가시면은 이렇게 감성샷으로 다 같이 이렇게 발 놓고, 예, 바닷가 위에 발 놓고도 찍고 이제 어디 앉아서도 찍는데 양말로도 많이들 하시던데 요런 아쿠아 슈즈로도 다 같이 이제 감성샷도 또 찍으실 수 있으시고 되게 편안하게 신으실 수 있는 아쿠아 슈즈입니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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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한번 데일리 아쿠아 슈즈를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네.
이 데일리 아쿠아 슈즈 같은 경우에는 딱 보시면은 딱 크땡스 여기에 생각이 나시죠? 그 디자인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저렴하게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네, 지비츠도 여기에 다 꽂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꽂을 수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희 엄마 아빠도 제가 여기다가 지비츠 꽂아갖고 드렸거든요.
네.
예, 꽂으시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지만 어쨌든 여기다가 이렇게 동일하게 호환됩니다. 그래서 사용 가능하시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네. 또 요 데일리 아쿠아 슈즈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컬러로 있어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컬러만 저희가 가져와 본 거였거든요.
네.
네이비랑 화이트 색상도 있으니까요. 이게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자세한 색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화이트랑 곤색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알고 이제 좀 어느 정도 무난하게들 많이 주문을 하시다 보니까 지금 막 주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노란색이랑 브라운은 많이 이렇게 주문을 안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한번 컬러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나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노란색도 너무 깜찍하고 귀엽고 약간 좀 튀는 색깔이 좋다 그러신 분들은 요런 노란 색깔, 그리고 아이들 사주거나 할 때 노란 색깔, 그리고 이제 곤색으로 하셔도 되시는데 요 브라운 색상도 괜찮으니까 예, 브라운 색상도 한번 이렇게 색상 참고하시고 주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데일리 아쿠아 슈즈 같은 경우에는 11,300원 행사가로 가져왔습니다.
네, 가격이 너무 좋아요.
네.
여러 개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뭐 살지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 하나 저거 하나 <laughs> 뭐 두 개 두 개씩 해서 주문하셔도 그래도 5만 원이 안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예, 요거 다 주문하셔도 5만 원이 안 됩니다.
네.
예, 너무 저렴하니까요. 하나씩 장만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요 부츠, 레인 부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여성용으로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또 이게 미들 사이즈의 그 발목 사이즈예요. 그 길이가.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 장화 같은 경우에는 막 쿠팡에서나 아니면 좀 저렴한 장화다 싶으면은 여기 좀 분리되어 있는 패턴에 이렇게 접착되어 있는 그런 장화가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내부로 물샘이 많은 장화가 좀 이렇게 종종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이 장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체형이다 보니까 이게 딱 이렇게 보시면은 딱 이렇게 느껴져요.
네.
만져봤을 때도 아, 이게 일체형이구나라는 게 느껴지시는데 이 일체형 몰딩으로 이 덕분에 저희가 그 내부에는 물샘이 없는 그런 장화입니다.
네, 요게 너무 신기하게 이렇게 붙인 게 아니에요. 그냥 이게 그냥 그냥 이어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전혀 물샘이 없습니다.
모니카님께서 장마 대비 레인부츠 가격 대비 좋네요. 안녕하세요. 라고 말씀 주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니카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게 너무 좋아요.
네.
저희는 모든 게 이 공산품 패션 잡화류는 실물이 훨씬 낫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실물 보시려면 저희 별내 별가람역 근처에 계신 분들은 직접 오셔서 신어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네, 오셔서 한번 신어보시고 바로 구매해 가셔도 되시고 집으로 배송으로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거 약간 첼시 부츠랑 디자인이 되게 비슷해요.
네.
근데 이제 전부 다 요 방수되는 재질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굉장히 스타일도 좋고요.
아이고야.
그래도 내부에는 좀 보들보들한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막 안에까지도 고무 소재로 되어 있지 않아서 막 뿌뜩뿌뜩한 이런 느낌은 없어요. 막 좀 너무 좀 차면 물 좀 차면은 땀 좀 차거나 그러면은 좀 너무 뿌뜩뿌뜩할 것 같다 싶은 장화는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고 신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한번 신고. <laughs> 네.
그리고 또 여기 그 밑창 같은 경우에는 outsole 디자인으로 미끄럼 방지가 톡톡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막 빗물이 많은 길이다 이런 데에서도 좀 안심하고 이렇게 좀 오래 걸으실 수 있으세요.
네. 이렇게 신었는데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장화라고 하면은 디자인은 또 안 이쁘고 기능성만 있을 수도 있는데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유행했던 첼시 부츠 디자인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네. 아, 맞아요. 네. 네.
예. 아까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잘 안 보여지긴 하더라고요. 아이고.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어서 보여드리니까 잘 안 보여져서.
모니카님께서 집에 블랙이 있어서 그런지 다른 컬러풀 올리브 색상 눈에 띄네요 라고 말씀 주셨어요.
예.
또 올리브 색상이 되게 이뻐요.
올리브 색상 되게 예뻐요. 예. 한번, 예.
저는 이 베이지 색상이 가장 이뻐 보였어가지고 이거를 주문했었는데 아, 올리브로 제 사이즈를 한번 사볼까 그런 고민이 살짝 들었습니다.
예.
저도 이제 장화를 하나 구비해야 될 때가 와가지고.
네. 네. 올리브가 블랙은 색상이 좀 많이 어느 곳에든지 많이 찾을 수 있잖아요. 근데 요 올리브 색상은 정말 예쁜데 요 색상은 저도 처음 보는 색상이에요.
네. 저도요.
네, 그래서 예, 요것도 조금 나는 좀 특별한 게 좋다. 다 갖고 있는 색상은 싫다. 뭔가 블랙은 있고 새로운 걸 구매하고 싶다. 모니카님처럼 그런 경우에는 올리브유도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이게 그 발볼 모양이 되게 이쁘게 잡혀 있어서 그런가 저도 이제 발볼이 넓고 좀 퉁퉁한 그런 편이어가지고 발이 이쁜 편이 아닌데 착용을 해보니까 딱 이 모양 그대로 잡혀서 너무 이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예, 굉장히 예뻐요. 저희 얼마 전에 두 달 전에 했던 우산이랑 요 장화랑 신고 가면 진짜 패션 스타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요 옆에도 우산을 저희가 놓기는 했는데 여기 별가람역의 카페에 오셔서 보시면 우산이랑 요 장화랑 비 오는 날에 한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한번 가격을 한번 더 요약 한번 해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모니카님, 제가 보통 245 신는데 정 사이즈 하면 되는지 궁금하네요. 네, 요 장화는 정 사이즈로 하시면 되세요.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아쿠아 슈즈는 한 사이즈 크게 하시는 게 좋으신데 요거는 정 사이즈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제가 230이어서 요 제일 작은 사이즈로 신었는데 딱 좋아요. 예.
저도 255 신어가지고 255가 신을 수 있는 호수로 시켰더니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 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예. 그래서 요걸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네.
245 신으시면 요게 맞을 수 있겠네요. 요게 지금 245 사이즈였죠. 240에서 45였나?
네, 여기 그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네. 어머, 여기 트렌드잇 카페 오시면은 <laughs> 바로 신어보시고 구매하실 수도 있으세요.
네.
네, 요 딱 올리브로 저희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기 그 상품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좀 더 자세하게 사이즈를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요. 들어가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 모니카님, 네, 참고할게요. 라고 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가 또 이제 끝나야 하는 시간입니다. 벌써 또 30분이 지나버려서, 네, 30분은 아닌가?
네. 네.
어쨌든 <laughs> 시간이 이제 어느 정도 소요가 돼서 퀴즈 한번 하고 끝낼까요?
네, 퀴즈 한번 하고 끝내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카카오에서는 못 맞추셨는데 요번에는 한번 맞춰보시기를, 예, 한번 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근데 네이버 방송에서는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리는 걸 깜빡한 것 같은데, 요 컬러풀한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조사 측에서 이제 여자 사이즈로밖에 안 만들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핑크색, 민트색, 옐로우색 같은 경우에는 여성 사이즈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블랙이랑 그레이 같은 색상 같은 경우에는 남자 전용 사이즈로.
예, 퀴즈를, 예. 네. 예. 네. 블랙이랑 코랄. 예.
그레이,
코발트?
잉?
그레이 색상이랑 블랙 같은 경우에는 남자 전용으로만 사이즈가 있어요.
아, 남자 전용. 아, 네네네.
그리고 또 이 코발트 블루 같은 경우가 이제 여성분들, 남성분들이 다 좋아하실 색상이라 그런가 이게 남성 사이즈, 여성 사이즈 둘 다 구비되어 있는 컬러입니다. 원래는 요거를 카카오에서 질문을 했었는데요.
네. 네, 퀴즈를 했었는데, 요번에 바꿔봅시다.
네, 이번에는 네, 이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걸로. <laughs> 네네.
저희가 이 장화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저렴이 상품들과는 다르게 무슨 디자인으로 인해서 내부에 물샘이 없다 그랬는데 혹시 어떤 디자인이었을까요?
네. 네, 조금 어려워요.
세 글자입니다.
네.
땡땡형 디자인.
네. 4명이 지금 입장 중이시라고 하시네요. <gasps> 거의 끝났는데 아쉬워요.
네.
다음에 또 이제 들어와 주시면 퀴즈도 맞추고 상품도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네. 네.
다음에는 일찍 오셔서 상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퀴즈 기다리면서 저희가 또 가격 소개 한 번 더 드릴게요.
네. 네.
요 아쿠아 슈즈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특가죠.
네.
8,900원으로 저희가 라이브가를 가져왔고요.
네.
그리고 요 크땡스가 생각나는 요 데일리 아쿠아 슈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1,300원으로 행사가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 유니크한 요 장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3,300원으로 행사가를 가져왔습니다. 이 행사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방송 딱 끝나면 이제 끝인 게 아니라 저희가 또 당일 자정까지 이렇게 할인될 수 있도록 저희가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좀 퇴근길이 좀 늦어져서 이 라이브를 좀 늦게 봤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오늘 안으로만 저희가 구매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내일 바로 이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목요일에 하는 이유가 있죠. 목요일에 하면 이제 금요일 날에 발송을 해서 토요일에 받으실 수 있으세요.
네.
그래서 주말에 바로바로 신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네.
네, 오늘 자정까지 특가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 조금 아쉽지만 이제 슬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퀴즈.
퀴즈를 해주신 분은 없지만, 그래도 맞춰주신 분은 없지만, 저희가 한번 정답은 공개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저희 이 장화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저렴이 상품들과는 다르게 일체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내부에 물샘이 없는 상품이었습니다.
네. 아, 다들 처음에 오시고 이제 구매하고 나가셨나 봐요.
네.
너무 아쉬워요.
네.
예, 그래도 아직 한 70분이 계시긴 하는데, 예, 어쨌든, 예, 그래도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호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이제는 저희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이상으로 트렌드잇 대표 김시온.
윤주희 MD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네, 다음에 봬요. 저 약간 한 번 더.